예, 자, 이번에 이제 인터뷰를 하실 학생은요, 우지연 학생입니다. 고등학교는 원래 정명고를 다녔었다가 자퇴를 하고 검정고시로 이번에 이제 들어간 친구인데, 우리 우지연 학생도 또 이선미 학생과 똑같이 이제 사관왕이에요.
네.
축하합니다. <laughs> 아무튼 겹상사죠. 우리 탑이 이번 학년도에 사관왕을 2명이나 배출한 게 정말 선생님으로서도 정말 엄청난 영광인데, 어느 대학교 사관왕인지 직접 입으로 한번 좀 말씀해 주십시오.
이화여대 스크랜튼 학부하고 중앙대학교 간호학과, 동국대 경찰행정학과, 홍대 법학과 이렇게 4개 붙었습니다.
예. 그리고 이대는 이제 논술 장학생이죠.
네.
예. 야, 이게 수석인데 장학생이죠. 그래서 이제 아무튼 글을 워낙 잘 썼어요. 잘 썼는데 그 네 군데 중에 어디 갈 거예요?
이대랑 중대 중에 못 정했어요.
아, 이대하고 중대?
네.
근데 원래 경찰 되고 싶어 했잖아요. 그래서 경찰행정학과 가도 상관없겠다 막 그랬었잖아, 그래.
네.
근데 그런데 이제 좀 약간 학교 레벨 이게 이제 또 끌려요?
근데 네. 네. 학교 레벨 때문도 있고 동국대 경찰행정학과가 막 엄청난 이점이 있다고 하진 않더라고요.
음. 아, 그렇죠.
그냥 경찰 공무원 시험도 있어가지고.
예, 예. 그죠. 경찰대학하고 다르니까.
네.
내가 또 상담 때도 그랬잖아.
네.
그렇게 메리트는 있는 게 아니고 다시 시험 봐야 된다. 막 그랬는데, 그렇게 할 거면 차라리 이제 이대 같은 데 논술 장학생이니까 장학금 받고 다니면서 또 자기가 어떤 자기고사를 볼지는 또 고민할 시간이 있으니까 이대로 대충 정하고 있다 이거죠.
네.
중앙대나.
네.
예. 아무튼 뭐 좋은 선택하시기 바라고, 그거는 이제 순수한 행복한 <laughs> 자율적인 선택이라고 보는데, 자, 우리 이제 내년에 이제 논술을 한 학생을 위해서 좀 도움을 주는 말씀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 일단 우리 학생은 되게 이제 입지전적인 학생인데 참 그래도 자퇴했을 때 참 이게 쉬운 선택만은 아니었고 남들과 비교해서 뭐 유리한 점도 있겠지만 또 뭐 외롭고 고독하고 뭐 어떤 불리한 점도 있었을 텐데 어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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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학교를 자퇴하고 논술을 하는 케이스가 꽤 우리 학원에 있어요.
네.
그리고 앞으로도 많이 올 텐데, 예, 그러한 선택이 지금 생각했을 때 후회 없는지, 잘한 결정이라고 생각하는지, 또 그러한 것을 고민하는 학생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씀 한번 해주세요.
음.
근데 제가 학교를 자퇴한 거는 약간 불가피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후회가 없고 오히려 논술로 이렇게 사관왕이 된 게 되게 좋은 선택이었다고 생각하고 신의 한 수였다고 생각합니다.
네. 우리 우지현 학생이 앞으로 이제 뭐 검정고시를 볼 학생이나 그다음에 이제 또 특히 특목고 자사고 자퇴 많이 하잖아요. 내신 문제 때문에.
네.
그런 학생들한테 아무튼 논술로 오히려 더 효율적으로 자기가 원하는 대학을 가는데 더 도움이 될 수 있겠구나. 뭐 이러한 그 롤모델로서 한번 이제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제가 우리 우지현 학생하고 같이 만날 기회를 만들어 줄 테니까 그런 분들도 직접 상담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예.
네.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학생은 이제 성대는 떨어지고 나머지 대학을 다 붙었는데,
네. 네.
어땠어요? 성대는 이제 떨어진 이유가 <laughs> 뭐라고 생각해요?
성대는 준비할 때부터 힘들었고 느낌이 안 좋았고 그냥 저랑 안 맞는다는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아가지고 애초에 기대를 안 하고 있었어요.
아, 안 맞는다. 예. 사실은 처음으로 성대 봤죠.
네.
예. 근데 이제 문자 딱 와서 선생님 나 망한 것 같아요. <laughs> 저랑 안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워낙 이제 성대가 이제 이 채점 기준이 까다롭고 규칙이 어마어마하고 제한된 시간에 그냥 기계적인 글을 3,000자 써야 되고 막 이제 그게 워낙 이제 이게 1페이지로 글을 막 이제 쓰던 친구라 잘 안 맞았던 것 같은데 나머지는 이게 참 취향에 맞았어요?
네.
적성에?
네.
그래서 그냥 그런 아주 줄줄이 다 막 수석까지 <laughs> 해가면서 합격할 수 있었군요. 그래서 우리 우지현 학생이 다시 한번 이제 각인시켜주는 교훈이 뭐냐면 자신에게 맞는 대학을 집중적으로 해야 된다. 그래서 내가 소설이나 시 같은 문학이 약한지 아니면 자료에 강한지 내가 수학을 잘하는지 영어를 못하는지 그리고 이제 아주 규칙이 까다롭거나 작문의 글을 장시간에 쓰는 것을 잘하는지 아니면 좀 충분히 시간을 갖고 쓰는 것이 자신의 타입에 맞는지 뭐 이런 것들을 그 맞춤식 전략을 잘 짜서 유형별로 잘 선택을 해서 하는 것이 합격을 하는데 대단히 중요한 전략적 포인트 중에 하나다. 이제 그 부분을 교훈으로 좀 가르쳐 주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렇다고 해서 사관왕이 되는 거 쉽진 않잖아요. 한두 개는 붙을 수 있는데.
네.
네. 어때요? 우리 학생은 우리 탑에서 공부하면서 사관왕이 되는데 어떠한 도움을 받았다고 생각해요?
네.
일단은 선생님들이 너무 수업을 체계적으로 잘 해주셔가지고 수업 시간에 되게 졸 틈도 없이 열심히 수업을 받았던 것 같고 첨삭도 1대1로 진짜 꼼꼼하게 해주셔서 고칠 부분도 많이 발견하고 되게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laughs> 예. 아무튼 이렇게 또 학원 자랑도 해주시고 고맙습니다. 원래 각본에 없는 거고. 이게 원래 각본에 없이 그냥 즉흥적으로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 수험생이나 학부모님들을 위해서 그 논술 꿈나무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하고 싶거나 꼭 이 부분을 알려주고 싶다라고 하는 꿀팁 같은 거 있으면 한마디만 해주십시오.
음, 어, 제가 좀 늦게 논술을 시작한 편인데 만약에 지금 논술을 생각하고 있는데 시간이 늦었다 이렇게 느끼실 수는 있겠지만 이렇게 7월에 시작하고 붙을 수도 있으니까 희망을 포기하지 마시고 <laughs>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그래, 그래도 7월 달이면 한 6개월 한 거요.
네.
그래서 아무튼 7월 달 이후로 보면 좀 힘들어. <laughs> 그리고 중요한 거는 학생 그래도 최저를 맞췄잖아.
네.
그래서 이제 최저를 맞추기 위한 그 수능 공부 열심히 하는 것과 그 다음에 일찍 시작할수록 좋다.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마지막 당부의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합격 축하드리고 우리 학생도 아무튼 원하는 대학 잘 선택해서 4년 내내 장학생 되시고 <laughs> 그 다음에 또 꽃길만 걷기를 축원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